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순간 정리를 시작했다라는 책입니다. 윤선현 지음 인플루엔셜에서 나온 책입니다. 인생이 답답한 순간 정리를 시작했더니 충만한 인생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자신의 일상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내 인생을 꼭 필요한 것들로만 채우는 기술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내 삶에 어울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정리를 통한 인생 설계의 비결 몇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정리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초등학생 아이 둘을 키우면서 직장에 다니는 K가 있다. 정리 관련 책이나 유명한 살림꾼들의 블로그에서 본 것처럼 주방을 깔끔하게 만들고 싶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다. 어느 날은 의욕에 넘쳐 수납 도구들을 박스채 사들이다가도 그것을 미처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 결국 또 다른 짐이 되기 일수다. 때로는 퇴근 후 두 시에서 세 시간씩 시간을 내어 정리를 시도하지만 이리저리 넣기만 하다가 마무리하지 못한 채 좌절한다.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회초년생 H는 의욕이 가득하다. 직무 향상을 위해 인터넷 연수도 듣고 언젠가를 위해 영어회화 학원도 다니며 이 주에 한 번 독서 모임도 참여하고 있다. 헬스클럽에서 운동하는 것도 포기할 수 없다. 또 그는 늘 새로운 아이디어에 매료된다. 그래서 플래너의 to-do list에는 매일 새로운 일들이 추가된다. 그러나 매일 끝내지 못한 일 역시 가득하다. 그는 오늘도 플래너를 보며 한숨을 쉰다. 이런 분들의 마음속에는 제가 부지런하지 못해서요. 정리해야 되는데 귀찮아서요. 너무 게을러서요. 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다. 정리되지 않은 공간, 일 관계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며 자신을 책망하는데 익숙해져 버린다. 책망이 늘수록 자신감은 떨어지고 쉽게 포기하게 되는 악순환이 생긴다. 단언컨대 우리의 인생이 정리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다. 혹은 우리의 지식이나 능력의 한계도 아니다. 문제는 우리의 삶이 지극히 제한적이며 모든 것이 유한하다는 데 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잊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너무 많은 일, 관계, 물건들을 끌어안게 된다.
그래서 신경 써야 할 일이, 챙겨야 할 관계가, 정리해야 할 물건이 너무나 많아지게 된 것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일에 능숙해져야 하고 더 효율적이게 되며 좀 더 행복해지기를 마음속으로 바란다. 그러나 어느 순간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다는 기분이 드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다. 내가 정리 교육을 들으러 오신 분들께 이 물건을 버리지 않고 둘 가치가 있을까요? 얼마나 있어야 충분할까요? 나에게 정말 소중한 일은 무엇일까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과는 어떻게 관계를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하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라는 답변이 돌아올 때가 많다. 어쩌면 너무도 사소하고 소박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생각할 필요도 느끼지 못했던 질문들. 그러나 지금보다 질서가 잡힌 삶을 원한다면, 정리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좀 더 부지런해지고 효율적으로 움직이려고 하기보다는 바쁜 삶을 멈추고 바쁜 걸음을 멈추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보았으면 한다. 그것에 대해 스스로 명확한 답을 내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은 것이 넘치도록 밀려 들어오지 못하게 컨트롤할 수 있으며 삶이 어지러워지는 순간에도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상의 평온함을 만들어낼 힘을 갖게 될 테니 말이다. 모든 일들을 완벽하게 하고 싶은데요. 완벽에 대한 재정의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누구나 조금씩 완벽주의자의 면모를 지니고 있다. 이를 완벽하게 하는 성향이 나쁜 것일까? 당연히 아니다. 문제는 완벽주의가 우리에게 종종 일에서의 조급증을 유발하는 데 있다. 완벽주의자들은 정리를 할 때도 엉성하지 않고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 한다. 그러나 정리는 원상복구를 의미하므로 태생적으로 그 행위 자체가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는 일이다. 그러니 절대 시간이 오래 걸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정리에도 어떤 뾰족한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순식간에 완벽하게 정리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서랍 정리 하나를 하려고 해도 물건을 다 꺼내다 보면 바닥이 온갖 잡동사니로 어지러워진다. 완벽주의자들은 정리하는 과정도 체계적이고 여유롭기를 바라며 들이는 시간과 노력만큼이나 눈에 보이는 성과를 기대하지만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다. 지금까지 쌓아놓고 살았던 시간만큼 오랜 정리가 필요하며 정리에는 혼란이라는 과정이 반드시 따라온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포용할 때 비로소 정리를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 뭘 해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매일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뺀다는 생각으로 정리를 하면 좋겠다. 정리를 시작하겠다고 마음먹었다면 현재의 혼란을 인정하면서 끌어안아야 한다. 우리가 원하는 삶은 완벽하게 정리된 삶이 아니라 행복한 인생이다. 사치란 돈을 흥청망청 쓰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 돈을 쓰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나를 위한 꼭 필요한 사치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가끔 물건 그 자체보다 그 가격에 현혹될 때가 많다. 그래서 가격이 싸니까 사고 원 플러스 원이라고 사고 어떤 때는 사은품을 주니까 사고 또 반대로 비싸게 샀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도 못 버리곤 한다. 처음에는 잘 샀다고 만족한 물건은 할인이 많이 되었거나 저렴한 물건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정말 잘 샀다고 할 만한 것들이 구매 가격과 반드시 연계되는 게 아니다. 잘 산 물건의 공통점은 가격과 관계없이 얼마나 잘 쓰느냐, 그 물건을 사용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느냐에 있다. 싼 물건도 사놓고 몇 번 사용하지 않으면 사치가 된다. 반대로 아무리 비싸도 사용을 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 아끼다 똥된다 라는 말도 있지 않던가. 결국 물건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시간인 것이다. 그러니 물건을 구입하기 전에 자신의 삶을 먼저 돌아보자. 자신이 하루 동안 어떤 일에 얼마의 시간을 쓰는지, 일을 잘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물건은 무엇인지, 어떤 취미 생활을 오랫동안 꾸준히 하고 싶은지, 그걸 따져봐야 진정한 의미의 사치인지 아닌지가 판단된다.
정말 필요한 물건, 오래 쓸 물건, 하루에 많은 시간 쓰는 물건에 돈을 쓰는 것은 결코 사치가 아니다. 설령 그것을 백과사전은 사치라고 규정할지라도 누구보다 소중한 우리 스스로를 위해 그 정도 꼭 필요한 사치는 괜찮다. 잡동사니의 역습에서 벗어나라고 하는데요. 인간은 살아가면서 해야만 하는 필요한 일들이 참으로 많다. 나를 귀찮게 하고 지치게 하는 것은 설거지뿐이 아니다. 오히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쌓여있는 물건이 부지불식간에 우리를 지치게 한다. 많은 이들이 자신이 건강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물건을 감당할 수 있는지는 깊게 고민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렇게 지내다 보면 청소나 정리처럼 살면서 필요한 일들, 당연하게 할 수 있는 일들도 점점 늘어나서 귀찮다는 감정적 저항과 맞닥뜨리게 된다. 비닐이라는 또 다른 물건에 의존하여 과도한 폐기물을 생산하면서 임기응변식으로 살아가기엔 인생은 너무 길고 일상은 계속된다. 우리가 멀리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이유는 가지고 다닐 수 있을 만큼의 물건들만 가방에 챙기기 때문이다. 물건이 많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삶을 나아가기 위해서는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물건을 가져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절대 물건으로 채울 수가 없다. 물건을 가졌을 때의 만족감은 아주 잠시뿐이고 자기 손에 들어온 물건은 결국은 일상의 배경 어딘가쯤으로 사라져버리고 만다. 그러니 그저 물건을 소유하기 위한 삶을 사는 것은 얼마나 무의미하고 지치는 일일까. 마치 해소되지 않는 갈증처럼 말이다. 자신에게서도 이런 경향을 발견했다면 내가 현실에서 도피해서 잡동사니 속으로 숨어 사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보면 좋겠다. 삶의 변화는 자신이 가진 물건들을 하나하나 꺼내어 정리하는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될 수 있다. 불필요한 물건은 없애고 소중한 물건은 꺼내서 만지는 것, 그리고 그 물건들을 잘 쓰는 것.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사용하는 물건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생기고 그 물건을 통해 얻어지는 가치를 되새기게 된다.
이는 자신의 일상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이 그토록 원하는 자신의 행복을 돌보는 일이다. 물건을 잘 정리하는 원칙 열 가지가 있습니다. 일. 공간을 정리한다는 것은 비움과 채움으로 각자의 인생에서 원하는 결과물을 만드는 활동이다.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것을 필요한 만큼만 필요할 때 채워야 한다. 모든 물건은 사용할 수 있을 만큼만 남기고 사용하지 않는 것은 눈에 띄는 순간 비워야 한다. 이. 완벽한 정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완벽하기보다 꾸준하게 정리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오늘부터 한 가지 물품씩 하루 십오 분 정도라도 머뭇거리지 말고 정리를 시작하면 좋다. 비워내기 위해서는 어질러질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부터 정리해야 한다. 삼. 사고 싶은 물건이 생겼다면 급하게 구매하지 마라. 빠른 결정은 신중한 판단을 방해한다. 물건을 살 때에는 머뭇거림이 오히려 유용할 수 있다. 딱 오 분 정도라도 심호흡을 하며 이 물건이 정말 꼭 필요할까? 내가 정말 원하는 물건일까? 없으면 안 되는 물건일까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그렇게 판단해도 늦지 않는다. 사. 정리는 그 순간 보기 좋은 것을 목적으로 하면 금방 무너진다. 정리를 하는 까닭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더 잘 사용하기 위함을 잊지 말고 무엇보다 넣고 빼는 일이 쉽고 편해지도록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구성해야 한다. 수납 바구니와 라벨링을 활용하는 이유는 그 때문이다. 오. 가족 구성원들이 정리된 공간에서의 편안함과 여유, 행복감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집은 이후에도 정리를 잘 하는 경우가 많다. 가족들과 정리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고 잠시라도 살아보라. 이렇게 정리 후의 평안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정리로 삶이 달라졌다라고 말한다. 육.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과감하게 버려라. 스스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임을 깨닫게 되면 그 후로는 유사한 물건을 다시 구입하지 않게 된다. 불필요한 소비 습관을 개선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다.
칠. 물건을 정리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시간을 내는 일이다. 시간을 내어 자신이 어떤 물건들을 소유하고 있는지 재고를 파악하라. 닫힌 서랍을 여는 시간이 결국 삶의 변화를 만든다. 팔. 잡동사니로 가득한 공간들을 비우면 그제야 진짜 자신이 원하는 물건들로 채울 수 있다. 혹은 채울 것이 없어도 된다. 아무것도 채우지 않는 공간이 훌륭한 인테리어가 될 수도 있다. 설레는 인생은 결코 먼지 쌓인 물건들이 만들어주지 않는다. 구. 수많은 책과 수납용품들, 유행하는 방법론에 휩쓸리지 마라. 자신의 공간과 물건, 삶의 방식과 성격, 가치관 등을 본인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은 없다. 자신만의 정리 원칙을 만들어라. 십. 삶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안감이 생기거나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정리를 해보라. 소중하고 한정된 각자의 공간과 시간을 어떤 것들로 채울 것인지 그 우선순위를 따지는 과정에서 삶의 목적이 선명해지기 때문이다. 여유롭지만 알찬, 번잡하지 않지만 충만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고 소중한 것들로만 인생을 채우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 책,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순간 정리를 시작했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